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밖에 지금 뭐 약간 날씨는 어두컴컴하고 약간 뭐 찝찝한데 화창한 날씨는 아닙니다. 지금 한 다섯 시 반 정도 이렇게 됐는데, 어, 여기 동네 뒤에 이렇게 좀 쉴 공간이 있어가지고 예, 방송을 좀 그 녹화를 지금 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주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종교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종교 얘기를 다시 좀 하고, 어, 전문적으로 종교 얘기를 지금 그동안에 잘 안 했는데, 음, 대한민국 그 특히 이제 저는 기독교 목사기 때문에 종교에 대한 어떤 문제점들이 어떤 것인가 그런 부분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 제가 지금 이 동네에서도 어, 건물을 얼마 전에 어, 합동 측 교회에서 어, 다른 그, 그 뭐랄까 신천지 쪽 계통의 그 건물을 팔아가지고 건물을 크게 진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같은 동네에서 기존의 그 교단에 있는 교회가 아니고 어, 우리가 소위 말하자면은 약간 이단이라고 하는 그런 계통의 교단의 교회가 매입을 해서 이런 큰 건물을 짓게 됐는데요. 어, 아, 제가 뭐, 뭐라고 얘기는 못해도 이 종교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 어, 어, 잘못 좀 왜곡되어 나가, 나가 있다. 어, 어, 종교 얘기를 제가 꺼내게 된 것은 어, 사실 사람들이 어떤 정치적인 이념이나 사상이나 그런 부분들이 종교의 어떤 신념, 신념이나 믿음, 신앙, 그거보다 더 우위에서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종교가 지금 상당히 지금 위험에 처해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오랫동안 뭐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어, 어, 이 교회에서 어떤 많은 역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어, 지금 뭐 루라이트 운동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으로 하나의 우익적인 그런 집단이지 않았습니까? 루라이트 같은 단체가 아, 종교에서 특히 교회에서 어, 많은 저 그 원로 목사님들이 루라이트 활동을 하면서 어, 어떤 시, 그, 어, 어, 정치적인 것을 가스라이팅을 하고 정치적인 것을 통해서 성도들을 지배를 했거든요. 제 목소리 잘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기 밖에 나와서 이렇게 이 얘기를 마이크 끼고 해야 하는데 제가 지금 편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종교를 뭐 소위 그 다시 이 제이의 종교개혁이 돼야 하지 않느냐, 칼빈의 종교개혁을 한 것 같이 어, 요, 우리 대한민국은 그동안에 우익적인 것보다는 순수한 종교적인 심성, 종교심을 찾아가야 한다. 그러니까 기독교 같은 경우는 기독교의 성경적인 원전으로 성경적인 Return to the Bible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로 가야 한다. 그게 바로 이제 신앙을 회복하는 신앙으로 가야 한다는 얘기죠. 어, 제가 가장 큰 문제점이 대부분의 이제 전 모모 목사 같은 경우도 어, 당을 만들고 뭐 국외에 있는 활동을 지금 많이 했죠. 대한민국이 굉장히 어렵다. 대한민국이 뭐 어, 좌빨, 좌익, 뭐 공산당 뭐 그런 식으로 그냥 종교를 함부로 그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폄하하고 어떤 정치화가 돼버렸거든요. 그 한, 하루 이틀 사이에 일어난 문제가 아닙니다. 종교는 어, 상당히 심각할 정도로 이 종교라는 그 본질에서 지금 떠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종교 유의 이념, 사상이 종교 신보다, 그러니까 어떤 믿음이나 신앙, 그 보편적인 가치관인 믿음이나 신앙보다도 종교가 더 밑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상이나 이념이 종교를 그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지금 종교가 본연의 종교의 모습이 아니고 정치화돼 있다. 그러니까 많은 목사들이 강단에서 자기의 어떤 목사라고 하는 그 우월적인 그 이게 이제 성경적으로 말하자면은 강단의 선포권, 그 어떤 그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포권이 있거든요. 이걸 이제 어 소위 그 선포권을 이용해서 어 성도들한테 본연의 어떤 성경적인 말씀의 진리를 그대로 전달을 하고 구원의 실질을 다루고 구원의 문제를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세상적인 어떤 가치관이나 세상적인 그런 그 이념이나 사상을 강단에서 얘기하니까 그걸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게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그것을 사실 그 종교라고 하는 테두리를 가장을 해서 그 정치화 시켜버리는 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그게 이제 성경적인 걸 것으로 오해를 해서 어 극단적인 경우까지도 치닫는, 치닫는 거거든요. 상당히 지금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은 그 성도들, 그러니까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장로님이나 뭐 소위 교회에, 제가 교회 한정에서 얘기하면요, 교회 사람, 교회원이 어, 이게 성경이 그러한가라고 데살로니가전서에 나와 있는 그 베레아 그 성도들 같이 그걸 성경 안에서 어, 의문을 의문적으로 보고 살펴보고 그러한가라고 성경을 상고해야 하는데, 이들은 그냥 무조건 목사의 말이라고 하면은 믿고 그냥 정치적인 언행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걸 몸소 실천으로, 그게 믿음인 걸로 착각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심각한 게 종교가 정치화돼 있다. 종교는 한마디로 어, 그러니까 뭐 기독교당도 <laughs> 만들어지고, 사실 종교의 역할이 뭡니까? 음, 종교는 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게 가장 큰 그레이트 미션인데 대명제거든요. 명령이거든요. 그러면은 종교는 모든 사람을, 모든 악인도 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뭐 우크라이나의 전쟁이나 러시아의 전쟁 지금 싸우, 싸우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러면 종교적인 취지에서는 그들의 어떤 그 세상적인 이해관계를 떠나서 어, 기독교에서는 제이의 어떤 그 뭐라 할까, 좀 희생정신, 박애정신, 그 사랑의 정신을 가지고 그들을 치료해주고 끌어안아주는 게 종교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윤리적인 잣대를 절대 선이라고 하는 그 정립선에서 봤을 때 어, 정반합의 논리로 뭐 정반합의 뭐 어, 어떤 뭐, 뭐 헤켈의 정반합의 논리나 뭐 코넬리스 반틸의 말하는 그런 그 이성론적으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 어, 이 종교라는 틀 안에서 모든 사람을 하나의 이 영혼으로서, 인간의 대상으로서, 죄인으로서 바라보는 관점이 출발점이 종교거든요. 그래서 기독교도 그런 정신에 입각해서 모든 사람도 영혼이라고 하는 인간의 객체로서 종교심을 부여하고 복음을 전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외모적인 가치나 성향이나 그 이데올로기적인 것을 보고 종교가 접근을 하니까 종교가 이렇게 욕을 얻어먹는 겁니다. 기독교가 특히 욕 얻어먹는 게 그거거든요. 그래서 기독교 정신이라는 것은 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바른 불유, 불유나 불법을 저지르면은 목소리를 내고 그거에 따른 어, 어떤 시민에 대한 불복종을 하는 게 맞아요. 성경적으로. 그렇지만 우회 어, 주권자, 그러니까 세상의 통치를 하는 그 주권자의 권위를 성경에서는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 항의를 하고 어, 불복종하고 또 목소리를 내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 세상의 주권 아래서, 하나의 섭리의 통치 아래서, 그런 그 세상에 대한 통치 제도 아래에서는 우리가 순종을 하는 게 맞습니다. 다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종교라는 관점에서 기, 특히 기독교가, 뭐 불교도 마찬가지겠죠. 기독교가 그 이념이나 사상에 빠져서 어, 신앙을 꾸려간다는 얘기죠. 신앙은 뒷전이다. 신앙을 어떤 이념과 사상의 밑에다 두고 종속시켜 가지고 그걸 가스라이팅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실질을 누리지 못하게끔 그렇게 하는 게 종교의 문제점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종교라는 건 어, 내가 저 너머의 제이의 어떤 그 어, 그런 그 세계, 그러니까 이 차원에 대한 그 어떤 영속적인 그런 세계관에서 사는 게 종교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의 삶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영원 무궁한 그런 세계에서 실질을 이 땅 가운데서 맛보고 느끼는 게 그게 이제 하나님 나라의 실질적인 삶인데, 그 종교의 맛을 느끼고 이분들의 간증이나 이분들의 기적의 역사나 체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저 너머의 어떤 그런 그 절대적인 그런 그, 그 환경, 그게 이제 그 소위 말하자면은 이거 로마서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그거거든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종교인들이 여기서 뭐, 뭐 잘 먹고 잘 입고 먹고 마시는 삶이 아니라 평강과 희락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의는 바로 내가 여기서 그 희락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실질적인 삶을 얘기를 해주고 선도적으로 끌어가야 하는데, 지금 교회의 역할이 상당히 문제가 있다. 어, 대형 교회들이 어, 많은 성도들을 저 새끼 좌빨이네, 저 새끼 무슨 좌익이네, 빨갱이네, 그런 식으로 몰아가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지금 추구해가는 게 문제가 심각하다는 얘기예요. 어, 저도 목사지만은 이런 부분들을 내가 꼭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결국은 그 생각의 차이, 그 가치관, 어, 세계관적인 차이인데, 그게 이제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어떻게 정립을 하고 있느냐, 그런 가치관에서 그 성경을 바라보는 거라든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큰 차이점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 나라의 세계관, 성경적인 세계관, 기독교적인 세계관, 그, 그런 가치관에서 세상을 바라봤을 때 어떤 그 바라보는 통로, 내 어떤 그 안경, 지금 안경과 같이 보이는 그, 그 시야가, 그 관점, 사이트가 어떻게 보여지는가에 따라서 종교가 형, 이제 가치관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왜곡된 가치관으로 잘못된 투영돼 들어오는, 어, 변곡되고 왜곡된 가치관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종교는 심각하게 변질되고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타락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기독교가 상당히 왜곡돼 있다. 그래서 이단들이 득세하고 이단들이 그 정통교회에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변질시켜 가는 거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대한 부분을 무지한 가운데서 이단들이 끄집어가고 어, 이리와 늑대같이 빼가고 그 교회를 와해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심각하다. 그래서 목사들이 특히 문제가 되는 게 그들부터가 가치관을 정립을 해서 이 땅 가운데 삶은 바로 안개꽃과 같은 한낮의 이슬과 같은 그 베드로전서에나 나와 있는 말씀같이 나는 이슬과 같은 인생으로 잠시 여기다 멈춰서 가는 인생이다라는 어떤 그런 뚜렷한 가치관, 매일매일의 어떤 그 부활신앙, 매일매일의 뭐 다음 주가 부활신앙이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의 어떤 그, 그, 그 사망, 그러니까 옛날 그 누굽니까? 그 옥, 옥하는 목사가 이 얘기를 많이 했죠. 그 뭐, 어, 매일매일이 내가 그, 그 망자의, 그 내가 죽는 신앙, 그러니까, 어, 사망자의 신앙, 그게 부활신앙이거든요. 우리는 이미 죽었거든요. 죽고 새로 새 생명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 가치관은 저 너머의 가치관을 바라봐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심각하게 보여야 하는데, 어, 많은 선배 목사들이나 대형교회 목사님들을 제가 다 나쁜다는 건 아니라 그 중에 훌륭하신 분 목사님들 많이 계십니다. 그렇지만은 왜곡돼 있다, 이 생각들이. 어, 저는 뭐 제 페이스북 친구에서도 최일도 목사님 같은 경우는 저는 굉장히, 아, 참 자기 삶을 바쳐서, 어, 종교인의 어떤 그 성직자로서 종교인의 삶을 목사로서의 참 훌륭하게 잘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목사님들이 욕심이 많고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뭐 그냥 뭐 부동산 아파트 그런 데다 관심이 엄청 많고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들이 뭔 얘기를 하겠습니까? 성도들이 그 수준이 그 수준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종교 개혁이 이 대한민국에도 다시 한번 일어나야 하는데 성도들이 단편적이고 편협적인 것만, 인스턴트 같은 것만 그냥 편취되고 그 쉬운 것만 뭐 이렇게 뭐 즐겨 하는 것이지 조금 더 종교인의 삶이라는 것을 몰라요. 그래서 상당히 안타깝다. 그러니까 핵심은 어 지금 이 모든 그 사회의 구조가 지금 불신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어 올바른 종교, 기독교든 불교든 모든 종교인들이 이 신앙의 신뢰, 그 믿음이라고 하는 그 신뢰의 어떤 새로운 그 파라다임, 파라다임을 형성을 해서 그 실, 신앙의 신뢰가 종교인들한테부터 먼저 그 심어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이 세상적인 모든 가치관, 철학, 사조, 생각, 이념, 이데올로지를 다 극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왜 못 옵니까? 왜, 왜 우익이고 좌익이냐? 그들은 사람 아닙니까? 그들은 한 영혼 아닙니까? 그들을 종교인이라면 다 사랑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목숨을 버려서라도 복음을 전해야 되고 사랑해야 한다는 얘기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종교인들이 너무 지금 세상적으로 타락해 있다.
특히 일부 목사들 뭐 정당까지 만들고 저렇게 정치활동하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존경심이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목사, 목사들 알기를 뭐 지나가는 동네 그 뭐 양아치나 뭐 강아지 새끼보다도 더 못할 정도로 욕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그 정도로 옛날 칠십 년대까지는 목사님이라고 하면 존경하고 굉장히 그랬는데 지금 목사님이라고 하면 창피해서 어디 가서 얘기를 못할 정도로 이렇게 낙후돼 있어요. 뭐 말은 뭐 대형교회니까 아 우리 목사님 하면서 하나의 교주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하죠. 안 그렇습니다. 속으로는 다 속물이라고 와버려요. 그런 모습들을 왜 비춰졌냐 봤을 때 너무 개탄스러운 것이죠. 목사들 스스로가 영원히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먼저 희생하고 헌신하고 많은 영혼의 그 구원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믿게 하고 그게 본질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저너머의 삶, 함께 더불어서 같은 이 하나님 나라의 세상을 같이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 그게 실질적인 삶이거든요. 평온의 삶을 사는 게. 근데 자기 사리사욕을 앞세워서 그런 활동을 하고 성도들을 이용하고 그 이념을 막 주입시키고 정치적인 사상을 주입시키고 좌익이네 우익이네 막 그렇게 강조를 하고, 그게 과연 바람직한 거냐. 그것은 정말 그러, 그러면은 결국은 어, 제이의 중세교회 같은 타락의 길로 가고 있다. 그래서 저는 어, 어떤 설문조사에 의하면 어, 그런 얘기도 있, 있, 있습니다. 어, 그 목사들이 보기 싫어서 교회 안 나간다, 신앙을 내가 어, 갖지 않겠다 하는 그 통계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모범 목사를 뭐라 할 게 아니라 일단 가르치는 자로서, 목사는 설교하고 가르치, 가르치는 게 주 업무거든요. 주 임무거든요. 성경에 나오는데 잘 가르쳐야 하거든요. 그래서 존경을 하고 했거든요. 제 영혼을 어, 관리하고 가르치기 때문에 양, 그러니까 양무리를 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목사의 직임이라는 건 굉장히 어, 뭐 다른 직임보다도 뭐 더 월등해서가 아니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Headquarter, 그 어떤 헤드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내 양을 쳐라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도 그런 뜻이거든요. 그 정도로 그 목사의 직임은 굉장히 중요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방향을 제시하고 그 양무리를 잘 이끌고 가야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종교인들은, 목사들은 특히 잘못 왜곡돼서 지금 나가고 있다. 어, 그 뭐 쓸데없는 세상적인 이념, 사상, 정치 그런 쪽으로 이 교회에서 이 주장을 하기 때문에 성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뭐 좌익이네 우익이네 빨갱이네 해서 지금 정치활동하고 어? 거의 기독교인들 뭐 열, 연세 드신 분들이 다 태극기 집회 나가서 부르짖고 외치고 그게 좋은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그들이 어, 성경을 안다면은 정말 제대로 어, 더 기도를 해줘야 돼요. 더 사람들이 어, 세상이 어렵고 힘들어지면은 더 기도해주고 더 성경적으로 권면하고 그래야 하는데, 무슨 뭐, 뭐 그냥 뭐 영향을 뭐 라이트, 뉴라이트 영향을 받았는지 상당히 지금 역사도 왜곡돼 있고 지금 온 나라가 지금 뭐 들쑥이 있습니다. 역사도 지금 국사 과목이 지금 없어졌지 않습니까? 국사도 일본 역사가 지금 다 돌아가고 일본, 중국은 지금 동북아 공정이 다 마무리가 돼버렸고요. 대한민국 역사가 지금 없어져 버렸어요. 정통의 역사가. 이런 나라에서 지금 심각한 지경에 지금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사람들은 먹고 어, 이렇게 생활하는데 이제 바쁘고 힘들겠지만 어, 이 지배하는 것은 정신적인 가치관이 지배를 하기 때문에 이 가치관을, 성경적인 가치관을 심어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몇 번을 강조하지만 세상적인 가치관, 철학이나 뭐 사상이나, 지금 사상이 지배하고 있거든요. 뭐 어느 교회에서는 뭐 좌익, 좌빨, 빨갱이 막 그런 식으로 막 극우에 치닫고 있는 교회들 많습니다. 아, 저도 그래요. 교단에 뭐 좀 나이 좀 드신 선배 목사님들이 막 무슨 뭐 굉장히 그, 그 어떤 숙리주의, 반공주의에 빠져가지고 뭐 그냥 뭔 말을 하면은 뭐 아주 그냥 빨갱이 좌익 그런 취급을 바, 이 얘기를 해버려요. 이 얘기도 못 꺼내거든요. 괜히 쌈나니까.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양하게 얘기 듣고 그걸 성경 안에서 풀어가는, 성경 안에서 해석해가고 설교해가는, 설교해가는 그런 능력이 돼야지 목사로서 이것은 이런 가치관에서 이렇게 이렇게 세상의 어떤 이론이나 세상의 환경이나 그런 그 실황, 현재 상황을 성경적인 그 어떤 조명을 성경 안에서 풀어가는 게 성경적인 세계관이거든요. 그렇게 풀어가야 하는데 너무 타락돼 있어요. 지금 전혀 깨닫지도 못해요. 화인 맞은 어, 죄인과 같이 이미 그 딱딱한 그 거북이의 등껍질 같이 지금 화인을 맞아가지고 아마 골문대로 썩어서 이게, 이게 종교가 지금 어디까지 끝, 끝장을 지금 볼 것이냐, 그런 어떤 아주 막판까지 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물론 뭐, 어, 팔십 년대 이후로 뭐 교회가 많이 성장이 되면서 많은 문제점들도 양산이 됐죠. 그렇지만, 어, 지금이라도 이 교인 수는 점점 줄어들고 또 이렇게 정치 성향을 나타낸 교회들이 나타내고 했을 때 오히려 저한테도 막 공격이 들어온 사람들도 있었어요. 사실 뭐 저 뭐 완전히 그 저 양반이 목사인가 할 정도로, 왜 그러냐면은 성경적인 얘기를 얘기를 하면서 그걸 토론을 하면 저도 하겠는데, 이미 이 머리에 천착이 돼 있는, in cognitive 돼 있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그 바라보는 거거든요. 저 사람은 어떤 이념이나 사상이 치우쳤다라고 봐버리거든요. 나는 그렇지 않거든요. 성경은 더 위에 있고 그 밑에서 어 여러 가지 색깔별로 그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조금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그래 아마 또 다음에 또, 또 체계 있게 또 훌륭하신 분이시고 어, 종교 얘기를 더 나누는 걸로 하고요. 또 그런 어, 세미나나 모임 있으면 한번 인터뷰를 할 예정이고요. 제가 오늘 간단하게 어, 밖에 나와서 이 파란 하늘과 같이 얼마나 어, 지금 뭐 약간 어두컴컴한 그런 시간이 됐는데 아직도 지금 파랗지 않습니까? 이 파란 하늘과 같이 어, 여기 뒤에는 산수유가 지금 펴 있습니다. 이 산수유가 지금 펴 있는데 파란 하늘과 같이 이렇게 어, 좀 화창하게 좀 깨끗하고 뭐 아주 멋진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또 종교 얘기, 다음에 또 역사 얘기, 사회 문화, 경제, 또 정치, 어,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어, 저희 찰리의 세상 얘기 티비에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찰리의 세상 얘기 티비였습니다. 동막골 사람들, 예, 감사합니다. 예.